왜 하필 50대 남성이 열사병에 가장 많이 걸릴까요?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2023년 통계 분석 결과 50대가 전체 열사병 환자의 21.3%로 압도적 1위를 차지했습니다. 남성은 77.8%로 여성의 3배가 넘었고 발생 장소의 81.3%가 실외였습니다. 사망자 또한 남성이 더 많았습니다. 본론에 앞서 화면에 하트를 두 번 두드리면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 첫 번째 이유는 잘못된 자신감입니다. 내가 젊을 때 군대도 갔는데 이까짓 더위가 뭐야? 이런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50대는 20대보다 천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근육량 감소로 열 배출도 어렵지만 자존심 때문에 버티다 쓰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음주 습관입니다. 한국 50대 남성의 잦은 음주는 만성 탈수를 유발합니다. 알코올은 천조절 중추를 마비시켜 열사병의 지름길이 됩니다. 숙취 상태에서의 더위 노출은 위험도를 크게 높입니다. N. 세 번째는 병원 기피 문화입니다. 이 정도로 병원 가나 하는 마초적 사고방식이 초기 증상을 무시하게 만듭니다. 골든타임을 놓치고 의식을 잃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몸의 변화에 둔감한 남성들이 심각해질 때까지 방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50대 남성 여러분, 자존심보다 생명이 소중합니다. 힘들면 바로 쉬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 사이에는 되도록 실내에 머무르세요. 물이나 이온 음료를 자주 마시고 술은 피하세요. 몸에 이상 신호가 오면 즉시 119에 신고하거나 병원을 찾으세요. 가족 여러분, 50대 아버지나 남편이 있다면 물을 자주 챙겨주고 이상 증상을 보이면 억지로라도 병원에 데려가세요. 괜찮다는 말을 믿지 마세요. 가족을 위해서라도 자신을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